이철규 의원의 주변에 떠도는 얘기들이 장난이 아니거든요.
장난이 아니야?
구체적으로 뭐 누구한테 얼마 받고 공천 줬다 뭐 이런 얘기도 여의도에는 굉장히 공공연하게 예, 돌아다니고, 윤석열 정권 동안에 이른바 이제 윤핵관의 핵심으로 활동을 하면서 상당히 많은 이권에 개입을 했다라는 것들도 구체적인 얘기들이 많이 다니고, 뭐 그 중에 이제 하나가 골프장 운영권 얘기인데, 근데 왜 그런 얘기들이 신빙성을 얻게 되냐면 이철규 의원이 지금 사는 곳, 어, 이른바 이제 서울에서도 가장 비싼 진짜 어마어마한 나인원 한남 한 백이십억 합니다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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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거기 전세가 팔십억이에요. 전세로 들어가 있다고 치더라도 그 돈이 어디서 나오냐고요. 평생 경찰 공무원이었는데 갑자기.
집안이 만석군 집안이야?
아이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되는 거야.
아, 백, 강남 집은 들어봐서 막 사십억, 오십억 들었는데 백이십억은 내가 처음.
아니 영동 지역 국회의원이 뭐 갑자기 서울에 나인원 한남을 사가지고 들어와 앉아 있느냐 이거죠.
그럼 아들도 그때 그 약 때문에 그 강남에서 잡혔잖아.
그렇죠.
아들도 따로 해줬을 거 아니야.
아 그렇죠.
그 아들 약값도 필요했을 거고. 다 쓰고도 백이십억짜리 집을.
아 엄청나죠. 그러니까 도대체 뭘 했길래 이렇게 재산이 많아졌지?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
와, 대단하다.
제가 듣기로는 그 재산 형성 과정 내지는 뭐 이제 이런 어떤 금전이 오가는 과정이 특검의 수사 대상에 직접 포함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 약간 좀 비껴 있는데, 지금 이제 한 다리 건너서 나오는 것들이잖아요.
어. 그렇지. 예.
이게 이제 권성동 잡혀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에 다른 연결고리만 만들어지면, 특히 뭐 이를테면 이제 공천 거래 관련된 거, 음.
음?
요것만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이철규 의원도 곧 곧이다 곧.
예.